사 번 매트 이십육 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화이팅! 아, 화이팅! 아, 체급이 높으니까 physical이 다 좋네. 그거 저 중학교 되게
태클 조심.
가자 가자. 상대 높다. 니꺼다 니꺼. 가위 좀. 가위 좀. 상대 높으니까.
팀크라운 슬라바 선수, 에스와이엠 주짓수 남장현 선수 지금 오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나이스.
태클 조심.
한 번 더 나아. 다리 조심.
몇 번이라고? 이제 이십삼 번 할 거야. 잠깐 심판이 어디 가셔서.
가져가도 이거 하려면 우리 때려서 가야 돼. 상대 높게 만들어서. 형 가져가도 돼요.
마이너스 육십사
아까처럼 하려고 해.
김용재님, 김수영님
먼저 밑에 안 갈 것 같아. 계속 미 계속 좋아요.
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공격적으로 해야 됩니다. 공격적으로.
오케이, 어.
일단 좋아. 시도도 계속 하고.
어, 먼저 밑에 나가겠다. 아이고. 어, 천천히. 일 분, 일 분 지났어.
할 수 있어! 친구야, 가는 거 괜찮다. 그렇죠, 나이스! 오늘 좋습니다. 눌러놓고. 그래, 이 점 먹었어요.
주짓수랩 조민, 주짓수랩 조민님 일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좋다, nice. Knee slide. 니코 nice! 눌러놓으시고. 아, 좋습니다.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, 어우, nice.
형 손아요.
Nice. 아, 먹어놓고. 야, 몸 붙여서, 몸 붙여서. Nice. 아, 깔끔하다, submission.
그래, 많이 꺾으면 안 돼. 번호를 바꾸니까 이름, 이름 바뀐다 이거.